수라간이야기 팔십삼 화 불과 칼 사이. 늦은 밤, 호프집에서 돌아온 다음 날 아침. 주방에 들어선 유진은 깊은 숨을 들이켰다. 기름 냄새, 채소의 풋내, 그리고 국물에서 올라오는 은은한 향. 이 모든 것이 다시 그녀를 제자리로 불러들였다. 오늘은 어떤 메뉴로 준비할까요? 세린이 먼저 물었다. 청송회 어르신들께 다시 대접할 요리 말이야. 그분들이 단골이 되실지도 모르잖아. 미연이 웃으며 덧붙였다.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분들이 말씀하셨지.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삶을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된다고. 오늘은 그런 요리를 만들어보자. 세린은 칼을 집어들었다. 오늘 그녀가 맡은 건 채소 손질. 칼끝이 도마 위를 가를 때마다 또박또박 울리는 소리가 마치 박자처럼 리듬을 만들었다. 이 소리 참 좋아요. 세린이 중얼거리듯 말했다. 칼질 소리. 네, 집중하는 순간의 소리. 마치 마음속 잡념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한편 미연은 불 앞에서 국물을 우려내고 있었다. 멸치와 다시마, 표고버섯의 향이 퍼지며 주방 전체를 감쌌다. 그녀는 눈을 감고 깊게 향을 들이켰다. 이 순간이 가장 설레요. 아직 맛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가능성이 끓어오르는 순간. 유진은 두 사람을 바라보다가 살짝 미소 지었다. 그래, 수라간의 요리는 늘 그랬어. 완성된 결과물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우리 마음이 담기는 거야. 잠시 후 세 사람의 손길이 모여 한 상이 완성되었다. 봄나물로 무친 겉절이, 갓 지은 돌솥밥, 은근히 구운 은대구 조림, 그리고 따뜻한 된장국. 어제의 술자리가 이어져 오늘은 진심을 담은 요리로 완성된 것이다. 유진은 테이블에 차려진 음식을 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우린 요리로 말한다. 그리고 그 말은 분명 오래도록 이어질 거야.